안녕하세요, 동깡입니다. 이제 드디어 퇴근을 하고 마카롱구미 뉴욕치즈 맛이랑 레드벨벳 맛 먹어볼 건데요. 뉴욕치즈 맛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한 개에 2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가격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고 11개가 들어있네요. 오, 치즈 냄새 진짜 진하게 나요. 되게 말캉말캉한 느낌이고 식감이 젤리는 아니고 초코파이 속에 있는 마시멜로? 그 마시멜로가 더 단단한 느낌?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젤리 식감은 아니고 반을 가르면은 속에 뭐가 씹혀요. 씹히는데 눈으로 보이진 않는데 자꾸 뭐가 씹혀요. 설탕 마냥. 기본적으로 굉장히 좀 단 느낌이고 치즈 맛이 굉장히 진하다, 생각보다? 그런 느낌이면서 약간 설탕처럼 씹히는 게 있는데 눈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맛입니다. 바로 레드벨벳 맛 먹어볼게요. 이거는 촉감이 완전 다른데요? 이건 완전 말랑말랑한 느낌이라면 이건 더 딱딱해요. 말랑말랑 딱딱. 얘가 더 딱딱한 느낌? 얘는 달달하면서 약간 상큼한 맛이 있네요. 이거 두 개 다 나름의 매력은 있는데 저는 사실 이런 종류의 젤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실 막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저한테 다시 사 먹을 거냐 물으면 다시 사 먹지는 않을 맛? 아, 이게 이런 맛이구나 하고 저에겐 만족감을 줬던 맛이고요. 혹시나 이거 궁금해서 사 먹고 싶으시면은 달달하면서 말랑말랑하고 치즈 맛이 나는 걸 먹고 싶으면 이거 드시고, 약간 상큼하면서 딸기향 비슷한 그 조금 더 단단한 거는 여기에 그러네요. 진짜 오늘은 큰 특징 없이 끝이 나는데요. 오늘도 역시 다음에 먹을 거를 조금 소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편의점을 갔는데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되게 신기하죠? 눈에 띄고 도대체 뭘까 하면서 사봤는데요. 이름은 보스 시림프 후추맛이라네요. 중국에서 온 것 같고 도저히 가늠이 안 돼서 궁금해서 사봤고요. 다음에는 이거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